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뭐예요? Rescue예요. 그게 무슨 뜻이죠? 뭐라고? 구조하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오늘 주님은요, 우리 이천이십사 년 우리 삼월 이십사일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내가 사랑, 너희를 사랑해서 이 땅에 왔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십자가를 지러 올라갈 거야. 내가 너희에게 그러한 일들을 하는 모든 목적은 너희를 구조해 주기 위해서야. 우리를 구조해 주신다라는 그 뜻의 의미가 뭐냐면요, 나는 문제가 없는데요. 나는 아프지 않은데요. 난 다치지 않았는데요. 나는 굳이 구조를 받을 필요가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아니요. 오늘 우리들은 구조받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는 걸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누구입니까? 신현주입니까? 나소율입니까? 마포구 공덕동에 사는 이은세입니까? 우리들은 눈앞에 보여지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해서 우리는 그냥 괜찮은 사람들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들은요, 죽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은요, 사망 선고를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아무리 멀쩡하고 괜찮고 그냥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성경은 우리는 사망 선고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그 사망에서 구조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조를 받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주셨대요. 우리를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꾸어 주셨대요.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흑암이라는 게 뭐예요? 흑암 뭐예요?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캄캄한 어둠을 흑암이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라는 게, 지금 우리 두 눈 멀쩡히 뜨고 있는데 내가 뭘 못 보냐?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흑암은 우리가 이 눈은 뜨고 있어서 내 앞에 있는 것은 잡을 수 있지만 진짜로 죽어가는 내 인생을 구할 수 없는, 내가 사망의 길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영적인 맹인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무지하고 위험한 삶을 살아가요. 내가 여러분 일주일 동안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모르시죠? 내 마음속에 품었던 더럽고 악하고 추악하고 음란했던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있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그냥 살아왔습니다. 이게 바로 흑암에 사는 사람들이에요. 어둠 속에서 우리는 부패와 죄악을 아무렇지 않게 일삼고 한 주를 살아왔다라는 말입니다.
욕하고 싶으면 욕하고 짜증내고 싶으면 짜증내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나 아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구분하지 못하고 구분되지 못한 삶을 살아온 게 우리가 흑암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다 죽는 목숨이에요. 그냥 그렇게 살다간 영원히 지옥불에서 고통 속에 살아가야 될 그런 운명이라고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절망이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누가 오셨다고요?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셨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 우리를 은혜 아래 살게 해주시고 우리를 빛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대요. 여러분이 짓고 있는 그러한 모든 죄들은요, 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다 기록되고 있어요. 씨씨티비가 여러분의 모든 삶을 관찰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스마트폰의 모든 기록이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일상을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있는 생명책이 여러분이 짓고 있는 모든 죄들을 기록하고 있다고요. 숨어서 지은 죄, 대놓고 지은 죄, 남들이 알지 못하는 무지중에 지은 모든 죄들을 하나님의 생명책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있을지라도 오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 죄악의 구렁텅이 속에서 건져주신대요. 이 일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셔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에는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먹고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이 있는 그 나라다. 이사야 말씀을 보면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에는 사막에 꽃이 피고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가 장난쳐도 함께 뒹구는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일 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에이, 무슨 동화 속 이야기 같은 그 얘기를 우리한테 왜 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조받고 우리가 구출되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나라는 고통도 없고 시험도 없고 걱정도 없고 아픔도 없는 의와 평강과 기쁨만 있대요. 여러분, 그 나라에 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시험 안 보는 그 나라, 모의고사가 없는 그 나라, 수능 같은 거 안 봐도 되는 그런 나라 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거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그 나라에는 오직 기쁨밖에 없다는 거예요. 가길 원하세요? 가길 원하십니까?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게 여러분 힘드시지 않으십니까? 너무 피곤하죠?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학교 가고 학원 가고 숙제하고 고단한 이 인생이 끝이 없이 펼쳐집니다. 공부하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서 절망과 슬픔과 짜증과 분노와 답답함, 외로움 같은 것들이 막 사무쳐가지고 인스타 피드에 이상한 거나 올리고 아니면 그런 이상한 것들이나 좋아요 누르면서 우리 마음을 위로하면서 살아가는 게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다 우리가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바로 내 마음속에 찾아오는 수많은 불평과 불만과 외로움과 같은 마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은 여러분을 그 마음 가운데서 구조해 주시길 원하세요. 그냥 어떻게 되겠지? 에이, 좀 견디면 되겠지? 에이, 뭐 나도 모르겠어 하고 그냥 그렇게 막장 인생으로 살아가는 사, 사람들의 끝은 늘 여전히 끝나지 않은 이 불평과 불만과 불안 속에 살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을 건져주길 원하세요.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주님이 오늘 여러분을 옮겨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옮겨주, 옮겨지는 그 일에 나는 가만히 앉아있고 나를 그냥 쑥 들어서 이렇게 옮겨지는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로 이 모든 사람들을 옮겨가는 그 일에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의미가 뭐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와 함께 가자고 하십니다. 내가 이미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그 나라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 그들이 다 함께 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그 불 속으로, 우리 함께 이 어둠 속으로 함께 가서 그들을 구조하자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고난주간이 찾아온 거예요. 고난주간은 예수님이 죽으신 그 일을 그냥 내가 박수치고 그냥 내가 앉아서 좋아하는 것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함께 우리에게 그 위험한 현장으로 달려가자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그 나라에 가고 싶은 사람들은요, 주님과 함께 그 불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해요. 하나님의 나라에 누릴 수 있는 그 사람들은 강 건너서 불구경하는 사람들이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 오늘 주님과 함께 그 불 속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고난이라는 것은 괴롭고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괴롭고 어려울 준비가 되셨습니까?
괴롭고 어려운 그 이 터널의 모든 끝을 향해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달려갈 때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옮겨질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죽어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함께 달려가자고 손을 내미십니다. 여러분, 이 어둠 속에서 우리 함께 주님과 빛으로 나아가 봅시다. 나만 그냥 편해지고 싶고, 나만 그냥 즐거워지고 싶고, 나만 그냥 기뻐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 거라면 예수님과 함께 고난에 동참하셔야만 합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가 함께 달려가는 그 십자가 위에서 이 어둠의 모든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생명으로 옮겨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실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주님과 함께 달려가길 원하는 사람들은요, 우리 이 시간 더 기쁨으로, 더 간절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고백하는 그 십자가가 뭔지 아십니까? 십자가가 뭡니까? 십자가가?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들이 많아요. 예수님, 저 공부 좀 잘하게 해주세요. 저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지금 저를 힘들게 하는 저 친구 좀 어떻게 해주세요. 지금 저의 문제가 있어요. 그것 좀 응답해 주세요. 우리들이 기도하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적들은요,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요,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에게 보여주실 모든 기적 중에서 가장 놀라운 기적이 십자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십자가가 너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기적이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십자가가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적이라니까요. 감사하십니까? 십자가가 끝이야. 승윤이가 뭘 구해도 하나님이 십자가가 너의 모든 기적의 전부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 포기할 겁니까? 아니, 지금 내 삶에 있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데 십자가가 끝이라니요. 아니, 내가 경험하고 싶은 기적들이 얼마나 많은데 십자가가 끝이라니요. 그걸 왜 예수님이 정해요? 그걸 왜 하나님이 정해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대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이렇게 식어져 버려 있는 거예요. 이 십자가가 얼마나 위대한 기적인 줄 모르고, 에이, 또 십자가래. 에이, 예수님이 죽으셨대. 죽으신 건 다 알겠고 지금 내가 기도하는 그것부터 좀 응답해 주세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의 기적을 이해하는 좋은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집을 사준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거할 수 있는 집을 사주셨어요. 근데 집을 사줬는데 그 집문서를 받은 남승윤이, 아, 하나님 저 지금 옷이 없는데 어떡해요? 아, 저 지금 신발이 없다니까요? 아, 지금 저 배고픈데 밥은 왜 안 주냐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영원히 살아갈 집을 받았는데 집 받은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내가 필요한 거, 내 눈에 보이는 거, 그런 작은 것들 때문에 나에게 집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을 잊어버리고 사는 게 이 십자가의 기적을 우리가 모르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 받을래요? 운동화 받을래요? 여러분, 집 받을래요? 햄버거 받을래요? 그 집을 받았으면 아, 또 햄버거 내놓으세요. 아, 운동화 내놓으세요. 따질 수 있습니까? 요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제자훈련 중에 성경 전체를 여는 열쇠는 뭐라고 했어요? 엥? <laughs> 엥? 창세기 일 장 일 절? 성경을 여는 열쇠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에 수많은 기적들이 나오는데 이 모든 기적을 여는 열쇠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음을 믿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밖에 줄 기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이 십자가의 기적을 믿어야 그 이후의 모든 것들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만 주고 야, 줬으니까 그만해 좀 맡겨놨어? 그게 아니라 이 십자가의 위대한 기적을 믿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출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우리 같은 죄인이, 나같이 못난 사람이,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 그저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쉬고 싶은 거라면 그냥 예수님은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거, 찬양할 수 있는 거, 그 자체가 십자가의 기적 덕분이에요. 머릿속에 온통 갖고 싶은 거, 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로 가득 찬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것이 십자가의 기적 덕분이라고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그 십자가의 기적을 너희가 믿는다면 함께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십이 주 중에 이 오 일이라도 우리가 이 십자가의 기적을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이 뭐냐? 고난에 동참하자. 주님을 위해서 쉽고 편한 게 아니라 우리 이번 한 주만큼은 힘들고 피곤하고 고달픈 삶을 살아가 보자고요. 한번 목숨을 걸어보세요. 이 십자가의 기적에 여러분의 인생을 맡겨보세요. 이 십자가의 기적에 한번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참여해 보세요. 능력은 거기서부터 나올 수 있습니다.
이 고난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거예요. 고난이 없이는 부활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No cross, no crown. 여러분, 고통이 없으면 면류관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왜 맨날 똑같냐고요? 왜 기도해도 그냥 별로 특별한 게 없는 것 같냐고요? 나는 왜 교회를 다녀도 뭔가 막 어른들이 말하는, 목사님이 말하는, 선생님들이 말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냐고요? 십자가를 짊어진 흔적이 여러분 몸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몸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시간에 십자가를 짊어진 흔적이 있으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요. 가장 위대한 기적에 여러분이 동참했기 때문에 이 십자가에 예수의 흔적을 이번 한 주만큼은 우리가 온전히 짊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해보세요. 이 위대한 기적의 십자가에 한번 동참해 보세요. 내가 주를 위해 나의 말, 나의 성질, 나의 생각, 내 일상, 나의 시간표, 나의 피곤한 모든 걸 한번 다 맡기고 한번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가 봅시다. 쉽지 않겠지만 주님이 우리의 결단을 지켜보실 거예요. 쉽지 않겠지만 말이 아니라 삶으로, 눈보다는 몸으로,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예수를 위해 한번 그 십자가의 기적에 참여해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이제 이윤아의 삶이 아니라, 신가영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 될 거예요. 내가 이 십자가의 삶을 한번 살아내 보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예수 믿으면서 겉모습만 흉내내고 찌질하고 뭐 다른 것도 없는 그런 겁쟁이 반쪽짜리 예수쟁이로 살아갈래요? 아니면 한번 내가 예수의 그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 보겠습니다. 고난이 어렵고 괴로운 거라면 하나님, 내가 한번 그 십자가 져보겠습니다. 우리 이 믿음으로 예수의 길에 동참한다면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라 예수의 인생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을 살아내 주실 겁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